양호 선생이 그렇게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저도 못합니다. <laughs> 꿀을 빨려면 공부를 개 잘해야 됩니다. 네가 해봤어? 양호 선생님 해봤어? 양호 선생님 꿀 빤다고 누가 그래? 양호 선생님도 꿀 빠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아유, 코알라님 장난이에요. 또 뭐 이렇게 <laughs> 흐잉 하고 울고 그래. 나 너무 화냈나? 간호사 일은 더 이상 안 할 건가요? 예. <laughs> 유튜브도 간호사 일 중 하나 아닐까요? 저는 구슬쌤이 간호계에 끼치는 선한 영향력이 있다고 봐요. 긍정적으로 보자면 그렇게 되겠지만 직접적인 간호 행위는 하지 않으니까.
nurse 10,000원.
양호 선생 하면 안 되나요? 양호 선생이 그렇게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저도 못합니다. <laughs> 양호 선생님들요 굉장히 엘리트입니다. 간호학과에서요 상위 top 몇 프로 안에 들어야지만 교직이수를 할 수 있고요. 그 교직이수를 하고 나서 임용고시를 합격을 해야 양호 선생님을 할 수가 있어요. 굉장히 엘리트예요. 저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. 우리 학교 다닐 때 양호 선생님들 굉장히 얕보지 않았습니까? <laughs> 나도 그랬거든요. 양호 선생님은 좀 뭔가 다른 이제 뭐 수학, 영어, 국어 가르치시는 선생님들보다 조금 조금 공부를 못 하시지 않으셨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여러분 정말 엘리트 그 잡채입니다. 교직이수까지 했다가 마지막 top 8에서 떨어지셨대요. 교직이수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똑똑했었다라는 거야. 꿀을 빨려면 공부를 개 잘해야 됩니다. 네가 해봤어? 양호 선생님 해봤어? 양호 선생님 꿀 빤다고 누가 그래? 양호 선생님도 꿀 빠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. 어딜 가나 다 어려운 거지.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딜 간디. 아주 그냥 혼날라고 그냥. 임상에 비해선 그렇긴 하지. 그렇지만 꿀 빠는 건 아니지. 아유, 코알라님 장난이에요. 또 뭐 이렇게 <laughs> 흐잉 하고 울고 그래. 나 너무 화냈나? 병원에서 담배 피다 적발된 환자는 여러 명 있어요. 저도 봤고. 근데 그게 있다? 병원에서 지침으로 만들어 놓잖아. 병원에서 담배 피다 적발 시 강제 퇴원이다. 근데 진짜로 강제 퇴원 시키는 꼴을 못 봐요. 강제 퇴원을 시키면 이게 또 그렇잖아. 그냥 식당, 가게가 아니잖아요. 사람의 건강, 환자의 목숨을 가지고 운영을 하는 게 병원이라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제 퇴원시켰다가 만약에 그 환자한테 문제가 생기잖아요. 그것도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또 그것도 쉽지 않아요. 의료진들은 을이야, 을. 환자가 의료인에게 폭력을 휘둘렀을 때 어떻게 조치하나요? 고소 같은 거 병원 차원에서 하나요? 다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환자가 의료진들에게 폭행을 저지르는 일이 굉장히 빈번하고요. 사실 뉴스에는 몇 번 안 나오잖아. 뉴스에 한 번 나오면은 그 병원만, 그 환자만 유별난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나는 일이고, 저도 맞아봤고요. 맞는 사람 굉장히 많이 봤고요. 근데 고소를 할 수 있어요. 고소를 하면은 응급실 같은 경우는 응급의료 뭐 특별법 이래가지고 가중처벌까지도 가능하거든요. 근데 고소를 잘 안 하는 이유가 고소하면 일단은 번거롭습니다. 경찰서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거를 병원 차원에서 굉장히 발벗고 도와주지 않아요. 그거 다 고소하면은 굉장히 일이 많고 본인들이 힘들어져서 그런가? 잘 도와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거의 그냥 웬만하면 넘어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저 응급실에 있을 때 레지던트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정말 프로 고소러가 있었거든요. <laughs> 그 선생님한테 잘못 걸리면은 그 선생님은 경찰서 가고 막 이러는 거를 전혀 그래야 하지 않습니다. 근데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. 그렇게 정말 적극적으로 다 대응을 해야 좀 의료진을 폭행하고 병원에 있는 그런 폭행 사건들이 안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너무 그냥 조용조용히 넘어가니까 계속 그런 일들이 발생한다고 생각이 들어. 고소미쌤, <laughs> 고소미쌤이 있었어요. 그 선생님한테 잘못 걸리면 잘못 걸리는 게 아니지. 잘 걸린 거지. 나중에 사과하러 오시고 그런 분도 굉장히 많았어요. 경찰서 갈 체력이 없지. 3교대 하면서 막 나이트 끝나고 경찰서 가고 막 그래야 되니까. 어제도 우리 직원들이 맞았어요. 깔깔. 웃을 일이 아니다 진짜. 그쵸. 얼마 전 치매 히스토리 있는 할머니 수술 후 섬망 오셔서 집으로 가려는 거 말렸다가 할머니가 주머니에서 과도 꺼내서 휘두른 적이 있대요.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진짜. 병원에 있는 보안요원은 최대 몇 명이 있나요? 그건 또 병원마다 달라가지고. 저 옛날에 응급실 있을 때는 밤에 근무하는 보안요원 한 명 있었어요. 한 명. 그러니까 사실은 주취자, 난폭 환자 나타나면은 사실상 크게 도움이 될 수가 없는 거야. 금요일 나이트는 drunken 파티예요 진짜. 금요일, 토요일 밤 근무 하잖아요. 그러면 응급실에 진짜 반이 술 취한 환자예요. 진짜로. 한창 모임 제한했잖아요. 코로나 때문에. 모임 인원수 제한하고 10시 이후에 문 다 닫고 그랬었잖아요. 그때 응급실 간호사 선생님들, 응급실 의사 선생님들 굉장히 좋아했습니다. 주취자를 안 봐도 되거든요. 진짜 확실히 줄었었대요. 그러다가 그 집합금지 명령 풀리고 굉장히 힘들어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말이 돼? 술 취한 환자 때문에 의료진들이 막 이렇게 일이 늘어났다 줄었다 한다는 게? 환자를 폭행하는 간호사분도 계실까요? 없죠. 그러면은 잡혀가죠.